안녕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1월 첫째 주 벌써 마지막 금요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어떻게 사도행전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베드로가 전한 복음을 잘 실천하고 있나요? 특별히 오늘 또 날씨가 굉장히 추웠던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도 추우니까 우리 따뜻하게 입고 다니길 바래요. 오늘도 신나고 재미있는 하나님 말씀 큐티 속으로 고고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2장 38절, 41절에서 42절 3절이에요. 전사님이랑 같이 읽을게요. 회개하고 여러분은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죄는 용서받을 것이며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될 것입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받아들인 사람들은 세례를 받았습니다. 사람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으며 서로 교제하고 빵을 나누어 먹고 기도하는 일에 힘썼습니다. 아멘! 오늘 베드로가 열심히 또 말씀을 전하고 있었어요. 베드로의 말씀을 듣고 어떤 말씀인가요? 바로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을 듣고 사람들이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사람들이 회개하며 돌아오기 시작했어요. 회개는 무엇인가요? 하나님께 지은 죄를 고백하는 일을 말해요. 회개하고 바로 세례 받았다고 해요. 세례는 죄를 씻음 받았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물속에 담갔다가 나타나는 의식인데요. 사람들이 회개하고 세례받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회개하며 세례받은 사람들은 죄를 용서받고 성령님을 선물로 받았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역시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 고백, 회개하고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용서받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뒤에 말씀에 서로 말씀을 받고 힘써 교제하고 기도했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러한 모습을 갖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정말 친밀하게 교제하고 기도하고 서로를 위해서 삶의 모습들이 변화가 있기를 바래요. 하나님께 회개하며 죄를 용서받고 성령님을 선물로 받은 성도의 삶의 모습은 점점 변화들이 일어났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들로 변화되었다는 것이죠. 이 시간 우리 다짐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도 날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안에서 변화되는 그런 모습이 되게 해달라고 친구들 다짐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루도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기 바랍니다. 우리 다음 영상은 주일날 보도록 할게요. 안녕!